나 어젯밤에 잘 때 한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속에는 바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부르는 희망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회복이 될 것이다. 회복이 되고 말 것이다. 희망을 전가하는 그와 같은 본문의 말씀인데, 우리들을 향하신 이사야의 희망의 노래가 이사야의 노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불러야 할 희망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불러야 할 희망의 노래는 무엇이냐? 여호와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하나님과 관계만이 회복이 되면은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굽어진 길도 뚫릴 것이고 작년까지 해결하지 못한 문제도 올해는 해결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이것이 이사야가 불렀던 희망의 노래인 거예요. 우리가 불러야 할 희망의 노래 두 번째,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그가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하나님이 고쳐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시면 되는 거예요. 절망이 희망이 될 것이고, 묶인 것이 풀어질 것이고, 안 되는 것이 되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을 풍요롭게 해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우리가 불러야 할 노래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소경의 눈이 밝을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이 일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예배는 사건이에요. 예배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예요. 예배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는 전능자 하나님과 소통하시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 품에 안기고 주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그와 같은 기적의 현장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오늘 우리가 예배의 현장에 있는 것은요, 우리가 기적 가운데 기적이다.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은총을 생각하며 주님 앞에 내가 산제물로 올려드리는 그와 같은 놀라운 사건은 바로 사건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여러분 일생 가운데 하나의 사건이 되기를 바랍니다. 회복의 사건이 되길 바랍니다. 고침의 사건이 되길 바랍니다. 치료의 사건이 되길 바랍니다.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사건이 바로 예배의 사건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왜 찾느냐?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사람 만드시기 위해서, 눈이 뜨고 열리고 뛰고 노래하는 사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영광 예루살렘 성 영원한 것이라.